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일 번 갑돌입니다. 오늘은 쿠팡 개인정보 유출과 관련해서 배송지를 삭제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에 사용하던 거 집이나 회사 말고는 전부 삭제하셔야 안전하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쿠팡을 먼저 누르시고요. 여기 쿠팡 보이시죠? 쿠팡 누르시고 맨 밑에 사람 모양 누르시고 맨 위쪽에 설정 누르시면요, 배송지 수정이 나옵니다. 수정을 누르시게 되면요, 거기에 요 삭제가 나오죠. 삭제 누르시면 집과 회사만 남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집에 대한 공동 현관 비밀번호가 있거든요. 그것도 변경을 해 주셔야 되는데, 여기 보이시죠? 현관 출입자 번호, 요거를 변경을 해 주셔서 요거까지 마무리 하시면 안전하게 쿠팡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집과 회사만 남기고 나머지 주소는 전부 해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 영상 보시고 안전하게 쿠팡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일 번 갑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